저번에도 설명했어. Y는 2x 플러스 1, y는 3x 플러스 4. 이거 그래프 그리면 어떻게 돼? 2x 플러스 1은 이렇게 돼서 이렇게 되지. 3x 플러스 4는 빼기 3이라고 하자. 이렇게 되지. 마 3이고 기울기가 3. 여기 만나는 애가 생겨 안 생겨? Y가 같으니까 2x 플러스 1은 이걸 풀어야 되는 거야. X는 4지. 여기다 4 넣으면 어떻게 돼? 9지. 그러니까 4,9가 연립방정식의 해가 되는 거야. 해. 응? 재밌지? 응? 그래프랑 연결이 된 게 재밌잖아. 근데 여기서 뭐야? 일단 y equal ax 플러스 b, y equal a 다시 x 플러스 b 다시라고 했을 때 세 가지가 있어. 첫 번째는 어떤 경우? 기울기가 다른 경우. 따라해. 기울기가 다른 경우.
기울기가 다른 경우.
그럼 언젠가는 만나 안 만나? 언젠가는 만나잖아. 기울기가 다르니까. 기울기가 조금이라도 달랐어. 만나잖아. 한 쌍의 실근. 따라해. 한 쌍의 실근.
한 쌍의 실근.
근데 기울기는 같은데 절편도 같으면 어떻게 돼?
일치.
일치는 해가 무수히 많다. 따라 해가 무수히 많다.
해가 무수히 많다.
세 번째 뭐가 있어? 기울기는 같은데 y는 2x 플러스 1인데 이거는 2x 빼기 1이야. 같을 수가 없지. 0x가 2가 돼? 말이 안 되잖아. 그러니까 해가 없다. 따라 해가 없다.
해가 없다.
평행하다.
평행.
그게 되는 거야. 세 가지밖에 없는 거야. 근데 이거는 표준형일 때, 따라해 무슨 형? 표준형. 일반형일 때는 어떻게 돼? 일반형이 뭐야? 이거지. ax 플러스 by c는 0. 이걸 일반형. 따라 일반형.
일반형.
그럴 때는 어떻게 돼? 비율로 보는 거지. B 다시분의 B. 다를 때, 기울기가 다를 때. 이거의 기울기는 마이너스 b분의 a야, 그지? 이거의 기울기는 뭐야? b 다시분의 a 다시인 거 알지? 그게 다르다. 그게 똑같은 거야, 이거. 한 쌍의 실근 따라 한 쌍의 실근.
한 쌍의 실근.
그 다음에 일치할 수도 있지. 그럼 해가 무수히 많다. 해가 뭐라고?
해가 무수히 많다.
헌투어, 헌투어. 중국말.
이건 뭐 해가 평행한데 해가 없죠?
네.
해가 없다. 문제 풀어주겠어. 자, 시험 문제가 뭐가 나와? 3x-2y는 4, ax-4y는 7. 이거 해가 없을 때, 응? 해가 없다. 페이지 136쪽. 뭐 a분의 3은 마이너스 4분의 마이너스 2는 4가 아니다. 이렇게 되겠지. 3, 이건 2분의 1이니까 a는 크로스하면 6 나와, 안 나와?